안녕하세요. 구리 게러지입니다. 오늘은 트랙스 크로스오버 차량 2025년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견적을 미리 보셨었는데 견적을 본 다음에 바로 시공하지 않고 2, 3일 뒤에 시공한다고 하셨는데 그 전에 이미 사고가 발생하여 아유 아쉽게도 조수석 문짝 뒤쪽 문짝까지 두 개를 교환하여 수리하고 다시 입고된 차량입니다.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경우다 하고 소비자분도 너무 한탄해 하셨는데요. 이번에는 완벽하게 카존어라운드뷰 시즌5 패키지를 적용해 드렸습니다. 그런데 이 차량이 입고되고 나서 확인을 해봤는데 순정 내비게이션이 없는 차량이라 이렇게 모니터가 8인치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하여 인터페이스가 좀 새로운 타워 인터페이스가 아닌 트랙스 인터페이스도 아닌 카마로 인터페이스를 적용하여 완벽하게 순정 LCD 모니터에 연동해드린 영상 자료입니다. 어라운드뷰 조작부터 블랙박스 녹화 기능의 영상까지 끝까지 풀로 하나로 다 보여드렸기 때문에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궁금한 사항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 아래 번호가 있으니 언제라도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쉐보레 트랙스뿐만이 아니라 전 차종 다 적용이 가능하고요. 승용차, 상용차, 버스, 트럭, 기타 특수 차량까지도 다 가능하게 작업이 되니 언제라도 전화 주시면 마음 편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구리게러지 카존어라운드뷰 시즌5 Made in Korea 제품을 장착한 영상 자료 보여드렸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